네, 안녕하십니까. 산업디자인학과 십팔 학번 김한결입니다. 저는 지유아이를 이용해 주사위 게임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처음에는 이렇게 타이틀을 넣고 이렇게 사진마다 변수명을 주었습니다. 그리고 라벨의 위치를 넣어주고 이 left 영영은 플레이어의 위치, 왼쪽 부분에 라이트 영영은 컴퓨터의 위치로 컴퓨터의 주사위가 나오도록 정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게임의 시작이나 결과를 알리는 텍스트를 위치하게 해 주었고요. 그리고 그 밑에 버튼을 만들어서 이 버튼이 눌리면 위에 그 여기 부분에 만들어 놨던 함수가 작동하게 하였습니다. 이 함수를 설명드리면 어, 처음에 플레이어와 컴퓨터에게 그 주사위니까 일부터 육까지의 랜덤한 정수를 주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 if문을 써서 서로 숫자를 비교한 뒤 각 결과가 이렇게 문자로 도출되게 만들었고, 그 여기 부분을 보시면 숫자가 나올 때마다 그 숫자에 해당하는 이렇게 주사위 그림을 넣어 주었습니다. 주사위 그림 같은 경우에는 네, 이렇게 넣어 주었고요. 이걸 실행하, 실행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주사위를 굴리면 이렇게 왼쪽은 사용자, 오른쪽은 컴퓨터, 그래서 이 대 오로 컴퓨터가 승리하고 뭐 비긴 경우도 제가 만들었고 컴퓨터의 승리, 비겼고 사용자의 승리, 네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